안녕하세요. 포마수학비 강창성입니다. 자, 이번에 풀 문제들은요, 유형은 뭐냐면 곡선 밖에 한 점, 음, 접선 유형 세 번째죠? 접점이 주어질 때, 예? 뭐 접점 관련된 법선도 공부했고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, 그 다음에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, 이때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, 주어져 있을 때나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는요, 꼭 접선이 한 개만 나타난다고 말할 수는 없지, 그치? 그러면은 뭐 이 형태 그대로 풀다 보면은 이제 이러한 그때그때마다 뭐 이거는 기울기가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죠, 그쵸? 알고 있죠? 그때 이렇게 이걸 풀던 또는요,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, 이걸 풀던 간에 서로 다른 t값이 몇 개 나오냐에 따라서, 서로 다른 t값이 몇 개 나오냐에 따라서요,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가 결정되잖아. 따라서 결론, 접점의 개수요. 접점의 개수, 이걸 파악하면은 이 접점의 개수가 곧 뭐다? 곧 예, 접선의 개수다. 주어진 조건, 조건을 만족하는 접점의 개수가 곧 뭐다? 접선의 개수다. 이걸 꼭 기억해 두시라고. 그렇죠? 어, 이전 강의할 때도 몇 번 언급했었어. 그치? 그러니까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가 몇 개 나오냐? 그 서로 접점의 개수만큼 당연히 그 지점 지점에 접선이 존재한다. 접점의 개수가 곧 뭐다? 접선의 개수다. 문제 풀러갑니다. 아, A, 영에서 곡선 여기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두 개일 때 A 값의 범위야. 그러니까 A, 영에서 y equal 누구한테 긋는 거야? y equal x 곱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일 승이요. 언제 언제 A, 영에서 여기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몇 개? 두 개가 될 때 A 값의 범위다. 그쵸? 접선이 두 개래. 그러면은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이지. 그치? 유형 삼 번. 따라서요, 접점이 있어 없어? 이거 대충 그릴게. 요놈의 그래프 대충 그려놓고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이렇게 접선 두 개 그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지금 A, 영에서요, 일단 접점이 없으니까 접점을 어떻게? 설정해야 된다. 무조건. 없으면은 이 번 유형, 삼 번 유형 접점 이렇게 설정해야 돼요. t, t 곱하기 이의 t 마이너스 일 승이요. t, ft 설정해놓고 여기 있던 두 점을 잇는 접선. 네. 뭐야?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. 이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라는 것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? A, 여기다 A 넣어주면 얼마나 돼? X, A 넣어주면 영 나와야 돼. A, 영도 써먹읍시다. A, 영, 아, 아니다, 아니다. 미쳤다. 미안해. 아, 큰일 날 뻔했네. 그쵸? 쏘리, 쏘리. 이건 지금 곡선 밖에 있는 점이죠? 이게 접점이면 접선이 하나밖에 안 나올 테니까. 따라서 이거 그대로 풀어, 풀어줘 봅시다. 자, t-a요? x의 증가량, y의 증가량은 이거 빼기 이거, t 곱하기 이의 t 마이너스 일 승이요. 그쵸? 이게, 이게, 예, 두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. 순간 변화율은 저거 미분합니다. y prime은요, 앞미분 뒷고, 더하기 뒷미분 앞고 이렇게 될 텐데, 그치?
이의 x 마이너스 묶어주면은요, x 플러스 이렇게 나와요. 그쵸? 여기다 뭘 집어넣어? 네. t를 넣어주면요, t일 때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, 접선의 기울기. 그치? 이의 t 마이너스 일 승, 그 다음 곱하기 t 플러스 이렇게 나와요. 그쵸? 이것이 곧 접선의 기울기 얼마? m이라고. 그쵸? 그런데 이제 이 m값 말고 뭐 a값 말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거를 만족하는, 잘 들어. 요걸 만족하는 이 만족하는 t값이, t가 몇 개요? 실근 t가 몇 개? 두 개. 이 접점의 x, 접점의 x좌표 이걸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실근 t가 몇 개요? 두 개. 실근 t가 두 개가 있도록 해봐라. 왜? 실근 t가 서로 다른 두 개, 서로 다른 두 개가 있어야지만이 접점이 두 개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만 접선이 두 개가 나올 테니까. 어? 됐나? 네, 산수하러 갑시다. 요건 양수니까 지울 수 있죠. 고민은 다음 같아요. 좌변은 t만 남고요. 우변은 t 뿌리에다가 뭘 곱해요? 여기 있던 t-a 곱해주세요. 정리. t제곱 다음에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t 마이너스, 여기 플러스 t는 얘랑 지워지겠네. 이거 어떻게? 마이너스 에이티만 남고요. 다음에 마이너스 a equal 영. 정리하면 t제곱 됐죠. 플러스 t는 얘랑 지워지고요. 마이너스 에이티 마이너스 a. 요거에 관련된 실근 t가, 요걸 만족하는 실, 실근 t가 몇 개? 서로 다른 두 개가 나타나야 되는 거니까 이거의 판별식이요. 디티죠? t가 영보다 더 커야지만이 실근 두 개 같겠지. 가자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요. 이것이 영보다 커야겠어요. 인수분해 돼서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범위는요. a는 마이너스 사보단 작거나 오와 a가 영보다 크다. 따라서 저게 접선이 두 개가 나오려면요. a 값은요. 이런 범위에 있어야겠네. 그치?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a가 영보다 크다. 오케이. 정답. 중간식 문제였네. 그치? 할 수 있겠죠? 그러니까 저기에서 이 조건식을 만족하는 접점 x좌표 t가 몇 개? 실근, 서로 다른 실근 두 개가 떠야겠다. 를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. 접선 구하는 게 아니라 접선의 개수만 확인하는 거니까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만 우리가 파악해주면 되겠다. 됐어? 하나 더 풀어볼게. 점 삼 콤마 이에서요. 삼 콤마 이에서 곡선 어디다가 곡선 y equal x분의 x 마이너스 y분의 y는 x분의 x 마이너스 일. 여기에 그은 접선의 개수는 몇 개냐 그랬어요. 그렇죠? 삼 콤마 이는 삼 콤마 삼 넣어주면요. 삼 콤마 삼분의 이가 나오니까 이 곡선 밖에 있는 점이에요. 그렇죠? 따라서 접점을, 접점을, 접점, 선생님 접점을 t, t, t 이걸 접점이라고 할까? 접점? 접점이라 하면 이제 그림 안 그려도 되겠죠? 안 그려도 되지? 응. 접점과 곡선 밖에 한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 티 마이너스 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t, t마 일 빼기 얼마? 이 이렇게 쳐. 엑투마 엑원분의 와투마 와원. 이 평균 변화율이 뭐랑 같다고요? 얘를 미분한 것 y prime 미분한다. 분모 제곱 아, 이거는요, x가 분모 간단하니까 한번 y를 정리한 다음에 얘는 뭐야? 얘는 사실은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잖아. 이게 좀 편하겠다. 그쵸? 따라서 요걸 미분해줄게. y prime은요, 미분하면 영이고요. 요거 미분해주면은 어, 마이너스 x, x제곱분의 이렇게 나와요. 그쵸? 얘는 마이너스 이거니까 떨구면 플러스 바뀌고요. 하나 빼주면은 x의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나오네. 그치? 따라서 여기다 뭘 집어넣어줘 이제? t를 넣어주면은요, 예, 그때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이것이 같다고, 같다고. 그러면은 이제 기울기에 관심 없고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런 걸 만족하는, 만족하는 서로 다른 접점의 x좌표 t값이 몇 개냐 이런 이야기야. 얘가 몇 개냐, 서로 다른 이걸 만족하는 t값이 몇 개냐에 따라서요, 접서, 접점이, 접점의 개수를 알 수 있는 거고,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를 알 수 있으면 뭘 알 수 있는 거야? 당연히 그만큼의 접선의 개수가 존재하는 것이다. 그쵸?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t가 실근이 몇 개 있냐. 산수하러 갑시다. 크로스 곱해줘요. 곱해주면 어떻게 해요? 얘는요, t 곱하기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티제곱 되겠고요. 우변은요, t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야, t제곱인데 마이 t제곱 이쪽 넘길게. 플러스 t제곱 플러스 t요? 얘는 지워져 버려요. 그쵸? 빼기 삼은 영. 따라서요, t는요 뿔마 루트 삼 몇 개 나와요? t는 지금 실근 두 개 뜨네요. 그쵸? 직접 구할 수도 있죠. 다시 한번 t제곱, t제곱 다음에 나오니까 이건 지워지고요. 예, t제곱 빼기 삼은 영. t는 두 개. 접점이 서로 다른 두 군데 있어요. 접선 몇 개 있을까? 두 개가 있겠지. 그치? 따라 정답 몇 개? 두 개가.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쵸? 클리어. 수월수월하죠? 그러니까 요 노란색 내용, 접점이 몇 개인가? 서로 다른 접점이, 그걸 알고 있으면요, 당연히 접선은 그 접점의 개수만큼 존재한다는 것. 마지막 문제. 원점에서 곡선 있다고에 오직 하나의 접선을 그렸을 때 밑줄. 자, 원점 영 콤마 영에서요, 어디다가 저기 있던 y equal x 플러스 a 하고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, 여기다가 오직 하나의 접선만 그을 수 있을 때에 그때 상수 a 값, 단 a는 영이 아니래. 오직 하나의 접선 갈까요? 영 넣어주면은요, 영 넣어주면은, 영 넣어주면은 이영승 뭐 해서, 아, 오직 하나의 접선이니까 영 콤마 영 봐줘야 되는데. 자, a는 영이 아니죠? 영이 아니니까 영 넣어주면 a고요. 영 넣어주면은요, 일이니까 a예요. 근데 a가 지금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 영 콤마 영은요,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야. 그치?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. 따라서 곡선 밖에 한 점, 그럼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? 삼 번 유형이니까 접점이 있어야겠죠? 접점을 설정합니다. 접점을요, t, t, t 플러스 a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t 이렇게 설정해 놓고요. 뭐가 딱 떠올라? 삼 번 유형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직각삼각형 평균 변화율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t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t 플러스 a 잘 써라요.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t승이요. 이게 뭐냐면은 액토마 애관분의 와토마 와완 해서요. 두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. 이것이 뭐랑 같다고? 얘를 미분한 거요. 도함수 가자. 도함수의 y prime은요. 앞미분 뒷곱 더하기 뒷미분 앞곱 마이너스 떨어지죠. 뒷미분 해주면은 그대로 한 다음에 마이너스 떨어져서 이렇게 이에 마이너스 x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? 묶어주면 얘는요. 일 빼기 x 빼기 일 빼기 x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나와요. 그렇죠? 이거지 이거. 여기다 뭘 집어넣어? 여기가 이제 우리가 t일 때에 그때의 미분계수니까 접선의 기울기 t 집어넣어주면 이에 마이너스 t승 곱하기 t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요. 그렇죠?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. 그치? 좋아. 따라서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이제 t가 몇 개 있다는 거야. 이걸 만족하는, 이 식을 만족하는 이, 뭐, 이거 이퀄 기울기 이런 건 지금 쓸데없다. 기울기 갖고 하는 게 아니잖아. 뭐 기울기 알고 뭐 이 점 알아가지고서요 접선 구하는 문제가 아니야. 접선 구하는 과정에서 이 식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t가 오직 한 개 있어야 돼요. 왜요? 지금 접선이 한 개만 딱 있으라고 했으니까는 이걸 만족하는 t가 실근이 오직 하나 있도록 하는 a 값 구하라. 이해 갔지? 이해 갔지? 따라서요. 어, 걸어갑니다. 어, 얘는 늘 양수니까 날릴 수 있겠고요. t를 곱해줘. 따라 정리해주면 좌변은 t 플러스 a만 남아있고요. 우변은 t를 곱하면 마티제, 마티제, 다음에 마이너스 at 플러스 t 이렇게 나와요. 그렇죠? 넌 안녕 안녕 날아가고요. 주소 넘기면 t제곱 플러스 얼마 at 플러스 a는 영이에요. 그런데 이거가 이거가 오로지 하나의 실근 가져야 돼. 어? 접점의 x좌표 하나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 차 t와랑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t가 얼마다? 영 나와야겠네요. 그래야만 중근 가질 것 아닌가. Good. 판별식 갑니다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요. 얘가 영 나와야겠어요. a 묶어주면 따라서 a는 영이거나 오와 사 나오는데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잖아, 문제에서. 우리 정답 빰빰! A가 사일 때에 얘는요 원점에서 접선 딱 한 개 그을 수 있다. 답 몇 번? 사 번. 이렇게 클리어. 됐어요? 네. 돌아와서 문제를 세 개씩이나 풀었는데 사실은 이제 앞으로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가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었으면 접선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지, 그치? 접선 구하는 과정에서 접선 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설정한 접점의 x좌표, 접점, 서로 다른 접점의 x좌표가 몇 개, 실근 이걸 만족하는 t가 몇 개가 있냐, 그 몇 개, 실근 몇 개가 곧 접선의 개수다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